안녕하세요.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 오토미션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차량은 코란도 스포츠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 이 차량 연식은 2012년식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24만 8,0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참고로 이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미션은 6단 후륜 2륜 오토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액티언 스포츠나 코란도 스포츠, 슈퍼렉스턴, 카이런 차량에 주로 장착이 되어 있는 6단 오토미션이고요. 이 차량에서 문제가 발생이 된 이상 증상은 출발 시 RPM이 상승하면서 심한 충격이 발생이 되는 현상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가끔씩 한 50에서 60 구간에서도 슬립이 생기면서 변속 충격이 발생이 되는 증상도 나타나고요. 보통 이러한 증상은 미션 내부 솔레노이드 밸브나 토크 컨버터 이상, 클러치 이상으로 발생이 되는 증상들이 꽤 많습니다. 간혹 전후진이 되지 않는 현상은 오일펌프 샤우드가 돌아버려서 유압 라인이 막히는 바람에 전후진이 안되는 경우도 있고요. 정확한 이상 부위는 미션을 탈거를 해서 미션 상태를 확인을 하고 거기에 맞는 필요한 부속으로 교체를 해서 수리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미션을 탈거를 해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코란도 스포츠 오토미션 내품 부속들을 전부 보시는 것 같이 딱 분해를 해서 깨끗하게 세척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필요한 부속으로 모두 교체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이번 작업에 사용할 부속들은 클러치에 들어가는 유압 오링 키트 모습이고요. 또 밸브바디 쪽에 들어가는 솔레노이드 밸브, 이 솔레노이드 밸브는 정품으로 교체를 하기 위해 준비를 했습니다. 오일 필터, 오일팬 가스켓, 그리고 클러치 디스크. 이제 이 부속들을 이용해서 이상 없이 재조립을 한 후 차량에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란도 스포츠 미션 수리 작업은 이상 없이 마무리가 잘 됐고요. 전에 발생이 되었던 출발 시 슬립 현상이 발생이 되면서 심한 충격이 발생이 되는 증상은 이제는 더 이상 나타나지가 않고 1단에서 6단까지 변속도 아주 부드럽게 잘 됩니다. 이제 작업장으로 돌아가서 미비된 점이 있는지 한번 더 점검을 하고 차량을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 오토미션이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